1985년 덥수룩한 머리에 치아 교정기까지 그에겐 첫눈에 반할 수밖에 없던 여자가 있었습니다. 동네 퀸카 메리와 로맨스를 할 뻔하지만 아쉽게도 실패하고 13년이 지난 후에 그녀를 찾아 나서는 이야기가 담긴 영화 카메론 디아즈의 미친 리지 시절 외모가 담겨있는 에리에게는 메리에겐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 시작합니다. 1985년 당시 고등학교 졸업한 남자들 사이의 관심사는 딱 하나였습니다. 바로 메리는 누구와 졸업파티를 갈까였는데 그런 그녀에게 지적장애를 가진 오빠가 있었습니다. <놀람> 괴롭힘 당하는 걸 말리다가 대신 얻어맞게 되고 <놀람> 그렇게 호감을 얻게 됩니다. 오우, oh, 예! Yeah. Oh, 덕분에 그녀에게 졸업파티를 같이 가자는 제안까지 받게 되는데 네, 이건 흡사... 미녀와... 야수? 음... 흐흐흐흐흐흐흐흐흐흐흐흐 <laughs> well, <laughs> 그렇게 졸업 파티 날 꽃단장을 하고 그녀를 찾아가는데 그는 곧장 화장실을 가게 됩니다. 뭐갈 수는 있는데 이게 비극의 서막이었죠. <laughs> 깜짝 놀란 나머지 급하게 지퍼를 올리다가. 음 상상이 잘안 가시겠지만 소세지랑 콩이 지퍼 사이사이에 낀 채로 다쳤습니다 듣기만 해도 엄청난 고통이 느껴지는데 하필 남의 집에서 oh, God, never... Holy shit. Oh, Jesus. 초면에 메리 부모님께 물건도 oh, 오픈하고 지나가는 oh, 경찰관 플러스로 소방관 분께도 물건을 오픈 <laughs> 웃어 that... 와양마 아, And, uh, two. And, uh... <목소리> 결국 지퍼를 내리다가 물건이 고장나게 되고 AS를 받으러 가게 됐습니다. 그렇게 따봉과 함께 그의 로맨스는 끝이나 버렸죠. 그렇게 13년이 지난 후 테드는 여전히 메리를 잊지 못하고 있었는데. told you she moved with her family to Miami. What is you know it's probably for the best. I mean after 13 years j u s probably going to think I'm a stalker or something. You know what you should do is like hire a private investigator, you know, to find her, follow her around. If you want to know anything. 결국 친구의 조언으로 사립 탐정에게 그녀를 찾아줄 것을 의뢰하게 됩니다. Then tells me you r e looking for some lady friend you knew back at school. Yeah. Yeah. 하여간 13년이 지난 내리의 모습은요. 여전히 핫한 모습의 메리. 그녀는 심지어 장애인 센터에서 봉사도 하고 동네 사람들에게도 착하고 심지어 의사였습니다. 그녀에게 반해버린 탐정은 테드에게 거짓 보고를 하는데. 와 나쁜 놈. 테드는 그녀 생각에 고민하다 잠들지도 못하고, 그녀가 휠체어 타고 고생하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아파 외모와 상관없이 결국 마이애미로 떠나게 됩니다. 멋있어그 와중에 히치하이크까지 태워준 테드입니다. Hey, 오줌 누러 찾아간 곳은 게이들의 뜻밖의 모임 장소였고, 얼떨결에 경찰에 잡혀가게 되는데. 심지어 차를 태워준 히치하이커는 토막 살인범이었고, 시체 가방을 버린 채 도망가 복박을 쓰게 생겼습니다. 아, 운이 없어도 이렇게까지. 한편 탐정 매트는 신분을 위장한 채로 그녀에게 접근했는데, 뒷조사에 실시간 도청까지 하니 그녀에 대한 정보가 바삭한 쓰레

아, 다행히도 그녀는 매트와의 만남을 환영해줬고 저녁 약속까지 하게 됩니다. 겹경사로 그녀의 친구가 찾아와 탐정 페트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까지 해주게 됩니다. 메리, 그 남자는 죽인다. 뭐라고? police department he faxed me this morning the important thing doctor is you have to distance yourself as much as possible without pissing this psycho off look the most honest moment in a man's life are the few minutes after he's blown his load now that is a medical fact and the reason for it is that you're no longer trying to get laid you're actually you're thinking like a girl and girls love that 현자 타임의 힘을 빌어 성공적인 데이트를 하기 위한 매트의 몸부림. 근데 이게 진짜 효과가 있나? 그렇게 현자가 찾아왔지만 몰입한 나머지 중요한 걸 찾지 못합니다. 남자라면 공감할 그걸 말이죠. 나는 몰라. Uh, hang on. Wait a second. 그렇게 불안하게 그녀를 맞이해보는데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어요 어? 그게 헤어 젤인가요? 에이 설마 네 대단하네요 저는 사용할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필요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그냥 도망갔어요 와 이거 실화야? <laughs> 어떡하냐 이거 그는 살인이었어요 네 실제 살인이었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쉬웠어 다른 헤어젤 도 선물해주고 데이트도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면서 그 이후에도 데이트를 자주 하게 되면서 정말 많이 가까워지게 되는 둘입니다. 안녕하세요. 꽃이 당신 거에요. 볼. 이 영화의 매력은 이렇게 단순하게 흘러가는 부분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볍게 볼 만한 코미디 요소가 영화 중간중간 많이 녹아 있었고 하나의 영화에 이렇게 반전이 많을 수 있나 싶을 만큼 반전 요소도 많았고 배우들의 연기력 또한 일품이었습니다. 편집하면서 거의 다 잘랐지만 지금 나오는 터커가 최고였던 것 같네요. 지루한 부분도 있으나 불필요한 장면은 없다고 느껴지니 영화 완성도는 높은 편이었습니다. 남자 대여섯 명이 짝사랑할 만큼의 매력 넘치는 메리 역할 카메론 디아즈와 국내 에도, 유 명한 벤스틸러 가, 출 연한 반가운 영화 메리 에겐 뭔가 특 별한 것이 있다 였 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영화한입TV 였습니다